역류성 식도염을 의심하실 수 있습니다.
이거 위험하죠.
산은 위에서 만들어지고 분비가 되면서 그 위산이 음식물하고 같이 섞여서 아랫방향 소장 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요.
네.
위하고 식도 쪽에 그 괄약근이 좀 헐거워지면서 이렇게 산이 역류하는.
어머나.
근데 이제 그렇게 됐을 때 그 산이, 강한 산이 식도에 할퀴고 내려가면서 역류성 식도염의 그 사진을 보시면 그 식도 부분이 다 벌겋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걸 보실
아하.
아이고야.
수 있고요. 그렇게 하면서 이제 명치끝 속쓰림, 그리고 신물, 쓴물 올라온다. 그리고 그게 이제 더 심해지고 올라오게 되면 물이랑 음식물 삼키기도 좀 힘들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까지 생기고, 그리고 이제 그게 또 성대까지 올라가게 되면 목소리 변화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.
사실 저희 어머니가 기침을 잦게 하셔서 감기인가 해가지고 병원을 찾았는데 아무리 감기약을 먹어도 낫질 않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알고 보니까 역류성 식도염이었던 거예요.
역류성 식도염이다.
그래서 이제 치료를 하셨는데 또 자주 재발하기도 하고 그러시더라고요.
네.